베이비부티들 안녕하세요. 부티쳐예요. 축 처지는 요즘 우리가 엉덩이까지 축 처질 수 없죠? 설날도 다가오고 있으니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힙운동 두 가지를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이제 첫 번째 동작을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우리가 오늘 처음 할 동작은 와이드 스쿼트라는 동작이에요. 와이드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 안쪽 부분에서 바깥쪽으로 끌려나가게 하면서 허벅지 안쪽을 같이 자극시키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다리를 어깨 넓이보다 한 2배 정도 먼저 한번 벌려보실게요. 그 상태에서 발은 45도 정도 벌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내려갔을 때 우리가 무릎이랑 발목이랑 일직선으로 떨어지는 위치까지 발목폭을 벌려주시면 되는데, 그거는 우리가 다리 모양이나 다리 길이에 따라서 조금씩 자세를 바꿔가면서 한번 다시 정해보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무릎이 너무 밀려나가거나 아니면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그대로 수직으로 내려줄 수 있게 한번 자세를 잡아보시고 들어갈게요. 그 다음에 캐틀벨을 들어준 상태에서 골반이 아래로 말려있지 않게 골반 먼저 들어주시고 가슴을 위로 들어주신 상태에서 캐틀벨을 잡아볼 거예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우리가 동작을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20개씩 4세트 우리 한번 해볼게요. 네, 자, 가슴 들어준 상태에서 자, 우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엉덩이 들어주면서 하나, 둘, 셋. 엉덩이 끌려나가는 느낌 다 느끼시면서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무릎이 안쪽으로 몰리지 않게 발끝 방향 맞춰주시면서 계속 늘려주실 거예요. 항상 무릎 조심하시고 발끝 방향을 향해서 뻗어주실게요. 자, 이번에 두 번째 세트 들어가 볼 건데요. 제가 이제 엉덩이가 늘어나는 느낌이나 뒤에서 이제 동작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조금 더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두 번째 세트는 한번 뒤돌아서 실행을 해볼게요. 자, 20개 똑같이 가볼 거예요. 가슴 들어준 상태에서 엉덩이 골반 말리지 않게 들어주고 그대로 하나, 둘, 셋. 무릎 발끝 방향 맞춰주면서 여섯, 안에서 엉덩이 꽉 조여주고 그때 골반 말지 않아요.
10개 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3세트째가 되니까 조금씩 힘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지치지 말고 나머지 2세트 조금 더 열심히 해볼게요. 발끝 방향 똑같이 아까처럼 맞춰주시고 캐틀벨 한번 들어볼 거예요. 가슴 들어준 상태에서 엉덩이도 들고 그대로 무릎 맞춰주시면서 자, 하나, 둘. 만약에 가슴이 계속 말리시는 분들은 시선을 그냥 위를 향해서 보세요. 가슴이 내가 계속 말리고 허리가 구부러지는 것 같다 그러면 그대로 위를 조금 보면서 가슴을 들면서 허리가 말리지 않게 잘 잡아주시면서 하셔야 돼요. 그대로 쭉 한 번에 올라가실 거예요. 자, 3세트 끝났습니다. 자, 이제 3세트째가 되니까 엉덩이랑 허벅지 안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느낌이 나시죠? 자, 마지막까지 힘내시고 물 한 잔 마시고 우리 다시 마지막 세트 해볼 거예요. 똑같이 발 보폭 벌려주시고 가슴 드는 거 잊지 마시고 골반 살짝 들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때 너무 허리를 꺾으면서 하지 마시고 항상 코어는 잡아놓은 상태에서 골반만 살짝 들어주실 거예요. 그 상태로 또 다시 캐틀벨 잡으시고 가슴 들어준 상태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눌러줄게요. 자, 하나, 둘, 또 가슴이 말리시는 분들은 시선을 위를 향해서 가슴이 뻗어질 수 있게, 그리고 한 번에 올라올 수 있도록 잡아주세요. 엉덩이 안쪽 꽉 조여주시고 10개만 더 할게요. 좋아요. 자, 마지막까지 힘내고 끝까지 조여주세요. 자, 이렇게 우리가 4세트를 마무리했어요. 힘들지만 우리 꾹 참고 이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 배울 마지막 동작은 스티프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이에요. 이건 이제 엉덩이 아래쪽이랑 허벅지랑 분리하는 그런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보통 우리가 봤을 때 이 엉덩이 아래쪽이랑 허벅지랑 경계선이 없는 사람들이 엉덩이가 많이 처져 보이잖아요. 얘를 계속 쭉쭉 스트레칭해서 늘려주면서 여기에 있는 지방을 정리하고 엉덩이 아래쪽에 있는 탄력감이 붙기 때문에 엉덩이랑 허벅지랑 명확하게 구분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동작이에요. 이 동작을 해주시면 우리가 다리가 훨씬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따라해 볼 거예요. 이 스티프 데드리프트도 마찬가지로 20개씩 4세트 한번 우리 들어가 볼게요. 자, 캐틀벨 똑같이 들고 들어갈 건데 얘는 이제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실 거예요. 근데 우리가 너무 일자로 하면은 골반이 내려갈 때 불편할 수가 있으니까 발끝을 살짝만 열어줄게요. 우리가 골반이 불편하지 않게 발끝만 살짝 넓혀주시고 시작하실 건데 이 상태에서 제가 얘를 이제 쭉 데리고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캐틀벨을 그대로 끌려 내려갈 건데 이때 우리가 엉덩이가 뒤로 쭉 빠지면 안 돼요. 엉덩이가 뒤로 쭉 빠지는 게 아니라 엉덩이를 위로 들어준다고 생각하고 쭉 타고 내려갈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고관절이에요. 이 고관절이 접혀지지 않고 겹쳐서 들어가지 않는 상태로 그냥 내려가면 허리가 말리거나 아니면 그냥 자세가 뒤로 빠지면서 자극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걸 주의하시면서 들어갈 건데 잡아놓은 상태에서 고관절을 안쪽으로 깊게 파고 들어가면서 엉덩이 위로 쭉 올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수축해 주실 때 골반 말지 않고 들어준 상태에서 그대로 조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쭉. 자, 제가 이대로 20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가슴 들어주신 상태에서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 발끝 살짝 열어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 위로 쭉 올려주면서 하나, 둘, 이때 가슴이 말리면 안 돼요. 들어주면서 셋, 넷, 다섯, 여섯. 항상 올라가실 때 호흡 뱉으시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더. 하나, 무릎선까지만 내려갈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엉덩이 위로. 일곱, 조이고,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두 번째 세트 들어가 볼게요. 저도 힘든데 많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한번 따라와 주세요. 자, 어깨 넓이로 다시, 아니 골반 넓이로 다시 벌린 상태에서 발끝 살짝 열어주시고 캐틀벨 잡고 들어갈 거예요. 우리가 너무 밑에까지 내려가면 허벅지에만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무릎선에서 그대로 끌고 올라올 거예요. 하나, 둘, 셋, 꽉 조여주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우리가 올라갈 때 발 뒤꿈치로 꾹 내 몸을 일으켜준다고 생각하세요. 열, 엉덩이 위로 들면서 하나, 둘, 가슴 드는 거 잊지 마시고, 셋, 넷, 자, 5개만 더 하면 돼요. 다섯, 힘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쭉 한 번에. 좋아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세트도 마무리 해볼게요. 자, 물 한 잔 마시고 바로 세 번째 세트 들어갈 거예요. 자, 이번에는 또 똑같이 발끝 살짝 열어주시고 들어갈 거예요. 캐틀벨 들어준 상태에서 가슴 들고 정면 바라보면서 그대로 엉덩이 위로 올리면서 쭉 하나, 둘, 발 뒤꿈치로 지면을 쭉 밀어주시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더. 하나, 한 번에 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위로. 네, 좋아요. 자, 우리가 이제 3세트 이렇게 마무리했고 마지막 한 세트만 남았어요. 우리가 이거 하면 맛있게 뭐 먹을 수도 있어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 4세트만 하고 마무리 해볼 거예요. 마지막 동작은 제가 엉덩이가 어떻게 늘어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뒤를 돌아서 해볼 거예요.
자, 마지막까지 지치지 않고 하기. 자, 가슴 들어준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엉덩이 위로 들어주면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쭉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여덟, 아홉, 열. 마지막 10개. 하나, 집중하면서 둘, 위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마지막 2개 더. 하나 더. 네. 자, 이렇게 네 세트를 마무리 해볼게요. 자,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동작을 4세트, 4세트씩 총 8세트 해봤는데 지금 이제 끝났을 때 엉덩이에 막 불날 것 같이 힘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엉덩이 아래쪽 우리가 자극을 많이 시켜봤는데 이게 지금 우리가 설날에 살찐 그런 이제 뭐 처진 엉덩이를 끌어올리자고 했지만 매일같이 조금 조금씩 이 동작을 해주시면 엉덩이 아래쪽에 있는 지방을 많이 없앨 수 있고 뒤태로 봤었을 때 엉덩이 안쪽이랑 아래쪽을 같이 자극시켜주면서 정말 예쁜 뒤태 라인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군살을 제거를 하는 거를 목표로 두고 매일매일 이 동작을 딱 2개만 해볼게요. 그렇게 한 달 정도 해보시면 정말 엄청난 변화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매일같이 한번 이 챌린지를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렇게 유튜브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해요, 베이비부티들.